이번 영상은 5넴 아르게티 3단계 잡는 영상입니다. 스코로는 10랭크 풀템, 나머지는 11랭 풀템입니다.
主族に勝利。
覚悟しろよ。負けられない。いつまで持つかな。
お役に立ちます。
1분 10초쯤부터 크리스 광크를 하세요.
楽しもうか。宴の始まりだ。
TP를 뺏는 스킬을 쓰거든요.
お見事です。お役に
여기서 이제 정중앙 찌르기 들어가고 카오리를 쓰는 게 훨씬 안정적이었어요.
お見事で
이렇게 창 찍는 거 확인하고 마코토를 씁시다.
お見事でございます。お役に立ちます。
이제 여기서
インフェルノシールド。
준 쓰고 마코토 회복을 위해서 스크롤 씁니다. 여기서 정중앙 찌르기 들어가고 카오리를 씁니다. 인젝션 들어가자마자 써야 됩니다. 바로 보스가 유버 써서 그 이후에 쓰면은 타이밍이 늦어서 데미지가 안 나와요. 이렇게 평타 쓰고 마코토 씁니다.
いつまで持つ
お役に立ちます。
負けられない。いつまで持つかな。
네, 27초쯤에서
宴の始まりだ。
광크를 해서 크리스티나를 씁니다.
一気に行くさ。
여기서 또 카오리를 씁니다.
よくやったね。狂気の時間だ。
お役に立ちます。オーシャンヒール、海の恵みです。
受けてみろ。楽しもうか。
お役に立ちます。
いつまで持つかな。悪く思うな。あと一息。インフェルノシールド。
お見事でございます。
いつまで持つかな。宴の始まりだ。ナンバーズアバロン。
お役に立ちます。
覚悟しろよ。
이렇게 브레이브 하울링 들어갈 때 쓰고 대충 이렇게 145만 이상 나오는데 제가 좀 실수를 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오리 1분 7초쯤에 광클하면은 실전 가능성이 좀 있어가지고 정중앙 이후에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역시나 광클하고
お役に立ちます。
정중앙 들어가고 카오리 쓰고 창 찍는 거 보고 마코토 쓰고 준 평타 치고 스코로 평타 치는 거 보고 마코토를 회복한 다음에 정중앙 들어가는 거 보고 카오리 씁니다. 인젝션 쓰는 거 보고 곧바로 씁니다. 안 그러면은 이 유버 뒤에 발동이 돼가지고 딜이 느려져요. 바로 마코토 씁니다.
お役に立ちます。
이제 이쯤에서 다시 크리스티나 광클,
お見事でございます。
이쯤 카오리 한번
お役に立ちます。
네, 마코토
オーシャンヒール、海の恵み です。
스코로 같이 써줍니다. 크리스티나한테 힐이 가야 됩니다. 이렇게 카오리 준 쓰고 아머 브레이크까지 들어가고 인젝션 들어간 뒤에 크리스 씁니다.
沈みなさい。
네, 이렇게 끝납니다. 네, 비슷하게 나왔네요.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